북극성 대표 멘토 아이언맨님과 <laughs> 저 미소영이 알려주는 부동산 재테크 꿀팁 나누기 순서입니다.
와, 꿀팁이요?
네.
제가 가진 꿀팁 노하우만 39,682개인데, 예, 요거 다들 말씀드려야 되나요?
그렇게 많아요? <laughs>
39,682개를?
그거를 다 말씀해 주시면 안 되고요.
네.
엑기스 있는 거 조금 몇 개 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예, 알겠습니다.
예. 누가 들으면 좀 진짜일 줄 알 것 같은데 정말 진짜예요. 이거는.
네.
왜냐면 아이언맨님에 대해서 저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소중한 꿀팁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코너 소개 한번 가시죠. 요번 코너는 바로,
네. 예. 부동산 재테크 꿀팁 나눔 시간은요, 앞으로 아주 구체적인 상황을 제시하고 그에 따른 저의 진행자이자 멘토들의 경험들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 경매, 대출, 세금, 셀프 인테리어, 다양하게 이런 내용들을 이제 다룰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첫 테마 말씀 전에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갈까요?
네.
저희 멘토들이 알려드리는 꾸루루 팁!
팁! <laughs>
자, 제가 갖고 있는 39,862개의 꿀팁 중에서 처음으로 전해드릴 꿀팁은요.
네.
자, 1편 부동산 경매로 취득 시 낙찰률을 높이는 꿀팁입니다.
오, 낙찰률을 꼽히는 꿀팁 그러면은 아이언맨님의 아이콘이 뭐죠?
제가 낙찰의 아이콘이죠.
낙찰의 아이콘.
예.
예. 제가 처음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거부감이 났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자꾸 듣고 실제로 낙찰되는 걸 보니까 인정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저는 굉장히 낙찰받기 어려웠었는데 그런 멘트, 그런 꿀팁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된 거 요번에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네. 첫 번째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예, 첫 번째 꿀팁은요.
네.
경매 물건을 잘 낙찰받으려면 높게 쓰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런 거 말고요. <laughs> 그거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는데 그런 거 말고요.
네.
<laughs> 예.
자, 그럼 첫 번째 꿀팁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저는 첫 번째 이제 낙찰을 받을 때 보통 저희 멘토들이 멘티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과거 낙찰 사례를 통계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 낙찰 사례에 어떤 몇 퍼센트 정도로 매각가율을 봤을 때 몇 퍼센트 정도의 이제 낙찰률을 쓸까 참고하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단순히 과거 낙찰가율, 낙찰 사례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제가 실제로 낙찰을 받다 보니까 과거에 낙찰됐던 시기, 예를 들어서 2년 전 6월 달에 낙찰받았던 물건이면 그 낙찰가가 감정가 대비 낙찰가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하지만 그 실질적인 낙찰가가 감정가 대비 낙찰가지 그 해당 시기의 매매가 대비 낙찰가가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감정가가 매매가보다 훨씬 높았던 시기에는 낙찰가율이 100%가 넘는데, 그러면 그거를 단순히 수치화해서 저희가 지금 100%를 넘게 쓰면 수익이 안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해당 시기의 낙찰가율이 아니라 감정가 대비 낙찰가율이 아니라 해당 시기에 매매가를 이제 확인을 해서 해당 시기에 시세가 얼마였는지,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 이제 국토교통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확인을 해서 몇 프로대인지. 네네. 예. 네. 네, 맞아요.
그 금액을 참고해서 낙찰가율을 대비해 보면 100 몇 퍼센트가 아니라 80 몇 퍼센트, 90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러면 그런 수치를 실제 현재 본인이 입찰하고자 하는 물건에 대입했을 때 저는 수익도 나면서 낙찰가율도 높였던 경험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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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약에 지금 이런 거 상승기나 하락기나 좀 그 낙찰가율이 달라지잖아요. 저희가 쓰고자 하는.
그쵸.
그러면 만약에 이게 상승기인지 하락기인지는 일반 사람도 저희도 잘 모르잖아요. 전문가들이 얘기해 주기 전까지는 흐름을 모르는데 만약에 그걸 알고자 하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쵸. 지금 현재 상승기인지 하락기인지 알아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음,
이제 국토교통부에 들어가서 실제 최근에 거래됐던 가격들이 다 나오거든요. 몇 동에 몇 층이 얼마에 나왔다까지 다 나오는데 아파트 실거래가 어플을 보니까 그 동까지가 또 나오더라고요.
음, 돈까지는 안 나와요. 아, 그 국토교통부에는 층만 나와요.
예.
층만.
그 층을 보고 이제 얼마에 거래됐는지.
예. 예.
근데 이것도 한없이 보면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입찰할 때는 최근 3년간의 실제 거래됐던 가격들을 보고 그 가격들을 참고해서 그 최근 3년간에 매매됐던 매매가가 오르고 있다.
예. 3년. 아, 예. 3년. 예. 네. 네.
그러면 지금 상승기고 앞으로도 향후 오를 가능성이 높겠다 판단하시면 되고요.
오르고 있다. 예. 음. 네.
최근 3년간의 시세가 정체되어 있거나 조금 낮아지고 있는 추세다.
하나.
그러면 지금 향후에 내가 낙찰받으면 또 시세가 더 많이 오르기에는 한계성이 있겠다 해서 좀 더 보수적인 입찰가를 쓰고 이런 부분도 많은 꿀팁이 될 것 같네요.
네. 음. 한개 어. 와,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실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 그거를 일반인 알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그래도 같은 평형에 대해서 3년 동안 계속 가격만 흐름만 봐도 아, 오르는지 내리는지는 누구나 또 쉽게 알 수 있으니까 그거를 상대적으로 대입해서 하면은 참 좋겠네요.
그쵸. 그쵸. 낙찰가율을 높이는 꿀팁 중에서 미소영님이 소개시켜 주실 수 있는 모의 입찰에 관련된 내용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저는 이제 제가 통계적으로 보니까 한 10번을 입찰을 해야지만 한 번 낙찰이 되더라고요.
네.
근데 실은 직장 생활하면서 힘들게 10번을 부동산에 법원에 가가지고 입찰까지 하고 낙찰을 받아온 게 10번 이상 된다 그러면 그 가는 사이에 굉장히 지쳐요. 제가 지친 경험이 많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꼭 그렇게 몸으로 부딪히지 말고 임장이라 그래서 그 지역의 시세는 미리 알고 그 지역에 해당하는 경매 물건이 나오면 한 10번 정도를 모의 입찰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실제로 입찰한다라는 가정하에 내가 쓰고 싶은 금액을 써서 그렇죠.
실제 경매 물건에 대해서.
예, 실제 경매 물건을 나는 이 물건은 이 정도의 수익이 나면 되니까 이 정도로 입찰하겠어 라고 하고 실제로 입찰 가격을 써보고 나서 실제 낙찰되는 가격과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예.
그럼 처음에는 분명히 갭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네.
난 되게 낮게 쓰는데 되게 높게 낙찰이 돼. 왜 그러지?
그 다음 물건 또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해당하는 그 지역에서 내가 정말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모의입찰 정도를 한 10회 정도를 해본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흐름을 알게 돼요.
음, 그쵸.
야, 여기가 계속 낙찰가율이 올라가는구나, 내려가는구나, 이런 감을 알고 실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물건을 입찰하러 가게 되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입찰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안정되게 시세 흐름도 알면서 낙찰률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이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직장을 다니면서 시간이 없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꿀팁이네요.
네. 네. 예, 그렇죠.
네,
이걸 실제로 저희는 다 몸으로 했어요. <laughs> 몸으로 다 부딪히면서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모의입찰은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만 가지면 낙찰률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꿀팁 중에 하나는 보통 이 좋아 보이는 물건은요, 내가 볼 때 좋아 보이는 물건은 남들이 볼 때도 다 좋아 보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좋아 보이는 물건은 지역이 좋다거나 아파트 브랜드가 좋다거나 권리관계가 깨끗하다거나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적어서 투자금이 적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거래량이 활발한 지역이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보통 아, 여기 정말 투자하고 싶다라고 느끼는 아파트나 경매 물건은 남들이 볼 때도 다 똑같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 음. 네. 네, 맞아요.
이런 물건을 저희가 입찰할 때는 입찰자 수가 많을까요?
음.
적을까요? 예, 맞아요.
많죠. 예.
이렇게 남들이 좋아하는 물건을 또 똑같이 들어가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과 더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기대 수익과 내가 가지고 있는 낙찰가로는 낙찰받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투자 기간 내에 어떤 정말 크게 어려운 물건을 제외하고 일반 투자자들 중에서 제 눈높이에 맞춰서 아, 요 물건은 경쟁자는 적으면서 내가 낙찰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낙찰받은 물건이 꽤 있거든요.
음. 음. 그 중에 하나를 한번 소개해 봐 주시겠어요?
그 중에 한 물건을 소개해드리면 제가 이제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낙찰받았는데요. 이 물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누가 봐도 좋은 물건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브랜드 아파트였다가 재개발, 재건축 호재도 있었고, 낮은 평형대였고 매매가도 높고 정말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아파트였는데 단 하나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이었어요.
음. 네네. 네. 네. 어.
일반 청취자분들이 듣기엔 좀 이제 대항력이라는 단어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낙찰받고 그 보증금을 저희가 추가로 물어줘야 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물건이었어요.
예. 좀 어렵죠? 예, 예. 인수. 네. 그쵸. 네네네.
근데 이 물건을 이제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려면 실제 임차인을 한번 만나서 면담을 통해서 실제 전세 계약이 돼 있는지 임대차 계약이 돼 있는지 계약이 돼 있으면은 그럼요.
네. 맞아요. 만나야 되죠. 네. 네. 계약서까지 봐야 되죠. 예.
실제 계약이 됐다면 보증금은 얼마로 했는지 이런 걸 알아야 저희가 낙찰가에서 이 부분을 빼서 입찰을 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었는데, 제가 이 물건을 낙찰받기 위해서 평일날 낮 밤, 토요일날 낮밤, 일요일날 낮밤 7번을 방문했는, 예, 7번을 방문해서 최종적으로는 그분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아니라 소유자의 아내라는 걸 파악을 했고, 그래서 이제 입찰을 했을 때 정말 2등과의 차이가 50만 원도 안 나게 5억이 넘는 아파트였지만 50만 원도 안 나게 낙찰받아서 지금은 시세 차익을 굉장히 많이 누리고 있는 아파트가 있거든요.
네. 네. 7번씩이나 방문하셨어요? 예. 와. 네. 네. 와, 멋있다. 그 50만 원이면 되게 짜릿하지 않아요?
짜릿하죠.
와, 끝내줘요.
예, 예, 끝내줘요.
<laughs> 이거는 진짜 낙찰 받아봐야 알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일반 청취자분들도 내가 몸으로 뛰어서 이 어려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네.
요런 물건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망설이지 말고 남들은 그냥 넘어갈 때 한번 try 해보는 것도 좋은 꿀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맞아요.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만이 가져올 수 있는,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로 가져올 수 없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좀 어려워 보이는, 남들이 좀 하기 꺼려하는 것들 중에 하나를 또 생각해 보면 재경매라고 그래서 과거에 낙찰됐던 물건이 사람들이 이제 미납을 통해서 그 다음에 다시 경매가 넘어오는 물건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저도 지난번에 한번 그런 물건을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이 물건들은 대부분 재경매로 넘어오게 되면 보증금이 원래는 10%인데 20%에서 30%까지 줘요.
네.
그건 왜냐면 법원에서도 이 보증금은 미납을 하게 되면 보증금 몰수를 하거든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너희들은 신중하게 들어와라.
좀 더 신중하게 들어가라.
왜냐하면 보증금을 날리지 말아라 하고 해서 실은 나라에서 되게 배려해 주는 거예요.
그쵸.
배려해 주는 거면 그거를 알아듣고 검토를 하고 들어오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20%, 30% 보증금이 올라가면 특수물건처럼 생각을 하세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그냥 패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런 물건들의 원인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그 미납한 내용이 그렇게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닐 가능성이 많거든요.
위험성이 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물건을 할 때에는 경쟁률도 떨어지고 그리고 실제 낙찰가율도 떨어져요.
음.
근데 그 낙찰가율이 보통 보면 그 전에 낙찰됐던 거에 2등의 가격에서 살짝, 살짝, 살짝 이렇게 좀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대항력이 있어 보인다라든가 재경매로 넘어왔던 물건이라든가 이런 거 그냥 패스하시지 말고 한 번 더 임장을 하고 해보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게 바로 제가 수익이 나게 낙찰받을 수 있는 꿀팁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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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한 꿀팁이네요.
예.
미소영님 이렇게 좋은 꿀팁 알려주셨는데요.
네.
제가 또 추가로 첨언을 해드리면 아까 일반 청취자분들도 지금 현재 경매 나온 물건이 상승세인지 하락기인지 정체기인지는 어떻게 확인하면 된다고 그랬죠?
네. 네. 아까 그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로 확인해서 지금 해당 시기가 이 해당 지역의 부동산 전체 시장이 상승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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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상승세에 있는 물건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네.
제가 요번 낙찰가율의 마지막 꿀팁을 알려드리면 이 상승세가 있는 지역의 물건을 입찰할 때는 신건 입찰이 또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신권 입찰.
네.
그거 신권 입찰이라고 그러면 높게 받는 거잖아요.
네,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예.
부동산 상승기에 있는 물건이 경매로 나오게 되면 보통 그 감정가는 입찰일로부터 6개월 전에 감정평가가 돼서 이제 감정가가 정해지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감정가가 정해지고 나서 6개월 후에 실제적으로 경매가 진행될 때는 시세보다 훨씬 감정가가 낮은 경우가 많아요.
네. 어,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신건으로 들어가게 되면 감정가보다 조금만 높게 써서 낙찰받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예.
최근에 제가 몇 년 전에 낙찰받았던 서울의 한 물건은 감정가가 3억 7천이었는데 한 번 유찰돼서 3억 원 정도부터 쓸 수 있는 물건이었는데 제가 3억 8천5백을 써서 낙찰받았거든요.
네. 네네. 예. 아, 그 100%를 넘게 쓰신 거예요?
예, 근데 2등의 입찰가도 저랑 100만 원 차이가 안 났어요.
예.
70만 원 차이밖에 안 났어요.
네.
그러니까 그 물건을 제가 신건에 들어갔다면 3억 7천에 단독 낙찰을 받아서 오히려 더 낮게 낙찰받는 효과가 있었을 텐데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저는 이제 부동산 상승기에 있는 지역의 물건을 입찰할 때는 신건으로 검색을 해서 그 신건 물건을 감정가가 시세보다 낮은 물건을 검색을 해서 신건으로 들어가서 낙찰받은 사례가 많거든요.
네. 오히려 더 빨리, 예. 그쵸. 음, 네. 신권도 같이 봐라. 네. 네. 와, 그러면 되게 좋은 꿀팁이네요.
네.
신건은 실은 신건이 나오고 나서 곧바로 임장 가려면 시간이 되게 짧거든요.
그쵸.
한 뭐 매각 물건 명세서까지 나오려고 그러면 한 7일밖에 여유가 없는데 결국에는 검색을 많이 하고 부지런한 사람만이 그 신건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네요.
그쵸. 네, 또 신건 입찰의 한 장점은 저희가 이제 부동산 이미 한번 유찰된 물건을 임장을 갔을 때는 초인종을 눌렀을 때 그 전에 많은 투자자들이 왔기 때문에 이 점유자분들이 굉장히 짜증을 내고 비협조적인 경우가 많은데 신건 입찰인 경우에는 초인종을 누른 사람이 제가 처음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짜증도 안 내고 호의적으로 본인의 정보를 많이 오픈해 주시는 분도 많았어요.
예. 예. 네. 그쵸. 네, 맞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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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내부 확인이나 뭐 점유자 상태를 조금 더 미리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낙찰가율도 좀 더 자신 있게 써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네요.
예, 그런 부분도 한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결국은 임장을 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먼저 가서 물건을 보는 거죠.
그쵸. 네.
지금 이렇게 보통 보면 저희가 지금 얘기해드리는 것 중에 좀 어려워 보이는 단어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오늘도 대항력이라든지 많은 어려운 단어들이 나왔죠.
대항력, <laughs> 예, 재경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보증금, 혹시라도 이 방송을 들으시고서 어려워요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요, 저희 그 게시판에, 시청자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음 방송 때 이런 것들은 좀 풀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예. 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요. 경매를 하는 이유는 어려워 보이잖아요. 명도라는 조금 더 어려워 보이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로 나오는 물건은 저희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그 법원으로까지 넘어오는 이 사건이 있는 물건들은 그 물건은 어떻게든 해결이 돼야지만 이게 완료가 되는 물건이에요. 그렇게 나와 있는 물건을 저희가 입찰을 통해서 낙찰받고 그 채무 관계들을 다 해결을 해드리다 보니까 저희가 어려워 보이는 과정을 하는 거에 대한 실은 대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요.
아까 입찰도 10번이나 해야 한 번이 낙찰이 되고 일반 매매하고는 조금 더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받기 위한 거는 수익이 조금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수익이 조금 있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수익률에 대해서 흔들리지 말고 내가 500만 원을 얻고 싶어 그러면 그 500만 원, 1000만 원을 얻고 싶어 그러면 1000만 원이라는 자기의 기준을 알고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경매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꿀팁은 솔직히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조금 해드리고요.
네, 시간이 제약돼 있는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네요.
그쵸.
저에게는 아직 39,682개의 꿀팁이 남았는데.
<laughs> 그쵸. 남아있는데.
예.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경매의 흐름이라는 것이 저희가 이제, 경매가 지금 요즘에 앞에도 가격, 그 뉴스에 대해서도 얘기했듯이 지금 가격이 하락한다라든가 약간 이런 이슈적인 내용이 지금 나왔었죠. 여러 가지 신호가 나왔는데요.
네.
그 부분은 이 경매 통계를 통해서도 좀 알 수 있는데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일어날 거 3, 4주 걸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동안 앞으로 나와 있는 물건들을 보니까 3주 동안의 물건을 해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다세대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폭이 커지고 있어요.
아.
왜 서울에 있는 다세대가 많이 나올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볼 때는 언론에서도 너무 똘똘한 채 똘똘한 채를 외치고 또 일반 거주자들이나 투자자분들도 좀 더 좋은 주거 환경에서 살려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않은 부분에 본인의 물건이나 매매 물건을 좀 더 지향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예. 네. 를, 예. 그쵸. 그래서 지금 다세대가 물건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 물건이 팔고 싶어도 안 팔리는 거예요.
그쵸.
안 팔리다 보니까 경매까지 넘어오게 되고 그런 물건들이 이제 계속 늘어나게 되면은 이렇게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온다는 신호는 매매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라는 반증이기도 해요.
그쵸.
그러면 이것들이 늘어난다라는 거는 서울의 가격도 약간 그런 신호를 줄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음,
또 하나 그 반대로 인천하고 경기권을 보게 되면 오히려 물건들이 좀 많긴 한데 얘네들이 완전 줄어들지 않는데 그 소폭으로 줄어들고는 있어요. 근데 다세대는 좀 더 늘어나고 있긴 한데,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서울하고 경기권에 있는 그 물건들이 변경이나 취하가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변경이나 취하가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일반 매매로 거래를 하겠거나 그래서 채무를 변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신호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신호들은 수도권에 있는 이런 아파트나 주택 시장은 그 반대로 서울과 반대로 물건도 좀 줄어들고 있고 변경이나 취하가 많이 되고 있다는 신호는 아직도 그게 하락세로 떨어진다기보다 조금 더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이지 않겠냐라는 이렇게 통계를 좀 볼 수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경매를 한다라는 거는 단순하게 뭐 이렇게 투기라든가 투자 이런 개념보다는 이제 법원으로 통해서 사람들이 돈을 이제 빌려주고 못 받는 이런 힘든 상황을 조금 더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나라에 요청을 하다 보니까 그런 물건을 반대로 나오는 그런 물건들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가 약간의 이렇게 부동산의 흐름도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첫 번째 얘기해줬던 그 뉴스 키워드하고 좀 이렇게 경매 꿀팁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그런 부분들과 통계들을 모니터를 해본 그런 결과들을 볼 때 앞으로의 분위기가 약간 키워드랑 딱 맞았던 것 같다라는 느낌을 조금 더 가질 수 있었어요.
네. 그렇네요.